여러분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전문가고 신앙 예배 전문가고 종교 전문가인 이 사람이 하는 일이 바로 뭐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하더라는 그런 이야기. 이러한 역설, 이러한 아이러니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는 있었지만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난 모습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지를 못해서 그런 거예요. 진정한 진리를 우리를 향해서 계시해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진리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삶이 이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저희들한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과거 2000년 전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잘 해야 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게 10년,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을 오래 한 게 잘한 게 아닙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사의 직분을 받은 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전문가입니다. 종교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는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싫어하는 일만 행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신앙생활의 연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이 성경을 통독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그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숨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러면은 이 종교 전문가인 사도 바울이 왜 하나님의 비밀을 그동안은 몰랐을까?
그러면은 이 종교 전문가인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된 그 계기는 무엇인가? 거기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라는 그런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음성을 들은 다음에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다 그랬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율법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전에는 자기가 배웠던 율법을 통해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신념과 확신을 통해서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가 어떤 분입니까? 이단입니다. 없애야 될 뿐이에요. 또 그분의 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당장 잡아다가 감옥에 가둬야 될 사람으로 보이더라는 그런 이야기. 그러나 이제 관점이 바뀌었어요. 삶의 컨셉이 바뀌었습니다. 그전에는 자신의 율법과 지식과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바라봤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니까 이제는 바뀌더라는 그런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된 비밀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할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교우들 가운데 아마 반 이상은 이 말씀을 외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신 하나님의 비밀이 바로 뭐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라는 그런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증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 계시해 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 근데 사도 바울은 그동안 이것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율법을 아무리 뒤져보고 율법을 아무리 딸딸 외워도 율법을 아무리 지키면서 노력하면서 살아도 이러한 사랑의 그러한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깨닫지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이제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바라보니 또 예수를 바라보니 이 모든 것들이 다 변하게 되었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사도 바울은 이제 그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를 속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더 이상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으로 끝낸 게 아니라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 찬양, 예수님을 찬미하는 그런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의 비밀을 마음속에 새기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누구에게나 다 계시되어 있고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한테 그것이 열려 있고 어떤 사람들한테 깨닫게 되느냐. 내 힘과 노력과 내 의지와 또 내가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해서 되는 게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는 순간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들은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제대로 갈 수가 있어요. 하나님 전문가이지만 하는 일마다 엄한 일을 했던 사도 바울처럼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생명의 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 모든 키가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비밀을 깨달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사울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놀라운 이야기를 저희들한테 이렇게 전해주고 있어요. 그 비밀이 하나님의 명에 따라 이방인들에게 알려짐으로 인해서 이방인들의 변화된 모습을 이렇게 저희들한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6절 하반절 말씀이죠. 26절, 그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이랬습니다. 그들이 믿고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라는 것은 누굴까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유대인들 관점과 유대인들 시각으로 볼 때는 지옥의 불쏘시개감이었습니다. 제사도 모르고 예루살렘 성전도 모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들이 믿고, 누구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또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다시 말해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새로운 인생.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면서 저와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지 아시죠? 새로운 인생입니다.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신 것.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축복이고 가장 큰 은혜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또 율법을 몰랐던 사람들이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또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놀라운 그런 변화를 가져오게 됐는지, 이건 참 신비한 일입니다. 그 비결을 갖다가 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비밀, 그것을 갖다가 깨달았고 그것 때문에 이방인들이 뒤집어지고 새로운 삶을 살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려면은 가장 큰 걸림돌이 뭔지 아시죠? 뭘까요? 과거입니다. 과거에 내가 이랬었지. 과거에 내가 이랬는데 내가 새 사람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나? 새 옷을 입었다고? 목욕탕에 가서 목욕했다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새로운 인생을, 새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그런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자신에게 있었던 그런 수치스러운 과거, 이 과거가 말끔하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이방인들은 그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가서 제사를 지내고 아무리 제물을 드려도, 연기를 피우며 제물을 드려도 그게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비밀을, 크신 비밀을 깨닫고 난 다음에 이 이방인들이 변한 거예요. 아, 그렇구나.
시골에서 이렇게 목회를 제가 한 10여 년 경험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시골 이 교회 목회는요, 그냥 동네 분들이 다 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는 드리지 않더라도 그냥 다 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나면 이제 같이 친절하게 인사를 나누고 그렇게 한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목사니까 제가 할 말이 뭐 딴 게 있습니까? 교회 나오시죠. 예수 믿으시죠. 예배 좀 드리러 나오시죠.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분들 하는 이 공통된 이야기가 있어요. 나는 죄를 많이 지어서 못 나갑니다. <laughs> 그게 핑계죠. 죄를 너무 많이 져서 나는 거기 못 나갑니다. 죄를 지은 사람이 나오는 곳이 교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나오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런 데 나갑니까? 아주 깨끗하고 성결하고 거룩한 사람들만 가는 곳으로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여기는 아무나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깨끗하고 거룩하고 성결한 사람들만, 하나님을 마주할 수 있는 자신 있는 사람들만 나오는 곳이 맞습니다, 교회. 근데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고 성결하고 거룩한 과거를 말끔하게 정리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느냐는 그런 이야기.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것을 갖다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25절, 하나님께서는 내가 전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선포로 여러분을 능히 튼튼히 세워주십니다. 이방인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전하는 복음, 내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믿음 위에 튼튼하게 세워주고도 남는다라는 그런 이야기. 저와 여러분들의 그런 수치스러운 과거, 남들한테 보여주기 어려운 참 부끄러운 그런 과거, 그것 때문에 내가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는 걸림돌이 되었던 그런 과거, 그것을 갖다가 말끔하게 해결해주는 놀라운 역사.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깨달았던 그런 복음의 본질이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의 본질, 이방인들의 수치스러운 과거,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 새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던 그런 성결하고 거룩한 그러한 모습의 그러한 이 비결은 과연 무엇인가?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깨달은 복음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면서 깨달았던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뭔가? 로마서 6장 11절 말씀에 그 비결을 한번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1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봉독할게요. 시작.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언약이 바로 무엇이냐? 그 사람은 그 사람을 죽여버린대요. 우리의 옛사람을 하나님께서 죽여주신대요. 과거에 수치스럽고 죄의 종노릇하고 정욕의 종노릇해서 꼼짝달싹 못하는, 죄에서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그런 죄의 노예로 살았던 그런 옛사람, 그 옛사람을 갖다가 누가 죽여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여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는 못 죽어요. 나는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죽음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옛사람이 죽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과거에 육신의 정욕에 죄의 종노릇 하던 옛사람을 갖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 죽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과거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과거에 이러쿵 저러쿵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내놓기 참 힘든 그 모든 것들이 지우개로 지우듯이 깨끗하게 소멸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 그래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라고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부터 사는 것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생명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무덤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생명, 부활의 영, 거룩한 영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 쉽지가 않죠. 이게 도대체 뭔 말인가? 그러면 당장 이런 질문이 난, 목사님, 근데 나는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고 있습니다. 죄와 여전히 싸우는 영적인 싸움을 멈출 수가 없고, 그리고 항상 죄 가운데, 세상 가운데 발을 하나 담그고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인가? 내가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인가? 헷갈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맞죠? 그죠? <laughs> 예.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죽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육신이 죽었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육신 죽으면 여기 못 있잖아요. 죽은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죄의 종노릇 하던 누구? 옛사람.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죄의 종노릇 하던 옛사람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과거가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어요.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놀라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전히 우리가 죄 가운데 노출돼 있고 자유롭지 못하고 갈등하는 것은 무슨 일입니까? 그것은 여러분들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갈등은 여러분들이 육신이 무너지는 그 순간까지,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생명을 끝내는 그날까지 그 갈등은 지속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격이 없다든지 아니면은 구원받지 못한 증거라든지 그런 의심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여러분들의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영접하는 순간 과거에 종노릇 하던 우리의 옛사람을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고 분명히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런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것을 간혹 느끼는 것은 이 몸뚱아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육신의 소욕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영적인 싸움을 하기는 하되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낙심하거나 좌절은 하지 마십시오. 자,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새로운 성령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새로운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이제부터 나는 죽었고 이제부터 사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그런 삶이 펼쳐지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인생이라는 것을 성서는 저희들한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전에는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할 경우도 있습니다. 갈등조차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왜냐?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하기 때문인 거예요. 조그만 죄를 노출됐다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다 새로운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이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증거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된 이방인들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야, 세상에 이러한 은총이 나에게도 해당이 되는구나. 이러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 그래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더라. 이 모든 것이 누구로 말미암아 되는 것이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답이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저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여기 메탄 그 2차 한국 2차 아파트 사거리에 보면은 어느 핸드폰 하는 장로님 가게가 있더라고요. 그 가게에다가 핸드폰 가게에다가 밑에다 그렇게 써놨어요. Jesus is the answer. 그래서 예수가 곧 답이다. <laughs> 저 장로님 되게 멋있네. 이 핸드폰 가게에다가 그렇게 써놨어요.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비밀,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총이요 축복이라는 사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복음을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공통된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 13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립시다. 하나님의 비밀을 접한 그러한 사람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 앞에 마주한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반응은 다른 거 없어요. 찬양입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깊고 놀라운 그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말로 표현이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노래를 하는 겁니다. 찬미를 드리는 거예요. 종교의 본질을 어떤 교리나 어떤 신학에다가 두지 않고 인간의 종교적인 감정에다가 그 본질을 두고 또 그것을 연구했던 유명한 신학자가 있어요. 독일의 슐라이에르마허라는 그러한 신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종교의 본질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신학교 1학년 때 그 얘기를 들었는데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하도 은혜를 받아서. 아하, 익스피리언스. 하나님에 대한 체험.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말로 표현하느냐? 신학, 종교, 철학? No. 그거 표현 못해요. 한마디. 아하, 이거였구나. 아하 체험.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슐라이에르마허가 했던 아하, 그 깨달음의 체험을 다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런 아하 체험에다가 가사를 붙이고 곡조를 붙이면 그게 뭐가 될까요? 그게 노래가 되는 거죠. 그게 찬양이 되는 겁니다. 예, 우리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헌금 가져오셨죠? 헌금. <laughs> 여러분들 헌금 얼마 가져왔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정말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제물이 과연 뭘까? 저는 찬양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음을 담고, 마음의 진실을 담고, 마음속에 있는 정성을 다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찬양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추수감사 제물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비밀을 깨달은 사람다운 그러한 아름다운 찬양과 아름다운 노래로 이루어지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은